몰랐다는 둥. 그 강찬 섹시가 그 뒤에서 온갖 술수를 다 꾸며서 흘렸단 말이야. 이거 자네가 무슨 수작을 어찌 꾸몄는지 모르겠으나 고작 그런 말을 하기 위해서 사특한 간신을 감싸려 든다니. 그 깜찍은 안 되겠어. 이미 죽음의 총리님의 인심이 있어. 말씀을 삼가십시오, 대감. 주섭지 않게 아주 엄격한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시체라. 알았죠. 나 이 이놈의 인부한테 그따위 망신할 수가 있느냐? 나는 너 같은 놈의 뼛속까지 잘 안다. 충신이 죽일 임자오라. 얼굴이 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네, 엄마. 예. 오늘도 몇 번씩 나비가 보이곤 했다는 게 바로 주인의 관심과 사랑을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개와 사람의 확고한 다르다는 것, 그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 존중하는 게 비슷해야. 아니야. 너는 까치나 된 것 말고 이 사랑받는 반려견
야,
여기서 저 같은 초신의 그 힘을 어찌 드러내지? 내가 깨달은 피와 것을 보여드릴 것이니 말입니다. 여기 공발에서 나와 청로로 이동하고 호조청에 들어가면 각각 수백만 번 큰 문을 배쳐싸웁니다. 절대로 노출되지 않을 것이네. 한치 실수도 없도록 만전을 기하게. 예, 전하. 시간이 얼마나 되는가? 4시간밖에 없습니다, 전하. 믿어주시겠습니까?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수없이 전하께 올린 말씀을 믿어주시겠습니까, 전하?
안녕하세요. 응? 내가 인프인데.
정말 그 전하 말씀대로 물론 그들이 후보를
문을 다 닫고.
아무것도 이런 우리의 전하.
닉네임이 빨강이 되네. 응, 아까 죽였고. 빠져! <laughs> 제대로 걸렸네요. 이러면 나이스. <laughs> 이겼죠. 다른 거로 그대로. 아, 누구로 변장해볼까요? 아, 2분이 아까 5분이. 자, 더블. <laughs> 더블. 우후. 죽이고. 야. Yes. 좋았어. 좋습니다. 아, 키코라 토야. <laughs> 들켰나? 들켰니? 들켰으면
그래, 그 말이 전하께서 장담하셨다면서 너무 걱정되지 않았어. 이번 사태는
신고 누를까요? 신고.
듣지 말고 유지를
리얼한데 이거는?
추국을 해야 서로 성질을 추국하고
아마 여기 연습 모드라서 딴 분 아니에요.
이제 더 이상
No player입니다 이거는.
전하께서
에? 야, <laughs> 이거 아니지. 이거 왜 나를 의심하니? 아하, 좀 그런데.
뭉쳐
<laughs> 나는 뭐야, 투표도 안 해. 이거를 신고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추방, 신고, 차단 이런 게 되어 있네요. 그냥 저를 찍을게 그냥. 오잉? <laughs> 한 명 누가 찍었네?
내가 국가를 잘 보지 못한 것일 수도 있고 저들의 사정으로 살주의를 바꾼 것일 수도 있다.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어? 사라지기? 사라지기를 해야 있나 이거? 잠깐만요. 이거 사라지기는 어떤 기능인가 볼게요. 아, 없지. 한 통 타자. 아니,
아무리 안
여기서 사라질까요? 어떤 기능인지?
그래도
어떤 기능인지 모르겠다. 한번 해볼게요. 뭐요? 여러분, 저 유령됐어요. 어떻게 된 건가요? 아무도 못 찾는 거 아니겠죠? 자, 나타나. <laughs> 나타나기는 하네. 이렇게 되고 사라지기 누르면 사라지게 하면 이분도 못 찾겠죠? 바로 킬이 안 돼. 뭐야? 뭐야 이거? 너무 짜릿한데 이거는? 검색을 의심한 거는 예, 보내야죠.
혹시 여러분들도 어몽어스 하신 분은, 예, <laughs> 제가 시간 되면은 그때 어몽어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닉네임은 저기 뭘까요? 여기 위에 닉네임 있습니다. 제가 이게 접니다. <laughs>
놈들에게 시킬 바가 될 것이다. 이번엔
야, 이거 혼자서 이게 플레이를 하면은 이거 연습용이라서 이거는
예전
연습용입니다. 이거는.
지금까지
예, 지금 벤트는 안 타집니다. 이거는 벤트 안 타지고요. 일단 예, 그렇습니다. 에? 뭐야? 쓰레기 버리라고? 맵 탐방 갈 건데. <laughs> 예, 잠깐만요. 이건 안 되네? 왜 안 돼? 임무 한번 볼게요.
오늘 사라진다.
아, 이런 것도 좀 별로.
못 보시죠.
얘는 안 가네. 이 파랑이를 저를 의심하네요. 이거 파랑이 한번 가볼게요. 파랑이 한번 더 보내야겠네. 나 확신돼. 자, 파랑이 어디 있나 한번 볼게요. 파랑아 어디 있니? 파랑이 없고 벤트 위로 올라버렸네. 파랑이는 어디 있을까요? 파랑이. 파랑이 어디 위치 어디 있을까요? 위치가 어디 있을까? 파랑이 어디 있나? 얘는 아니고요. 파랑이 어디 있어? 파랑이 여기 있겠죠? 그렇지. 네, 파랑이. 어? 뭐야? 킬 콜하는데.
조금 잔인한가? 일단 파랑이 보냈습니다. 제가요. 제가 인포인데요. 내가 인포인데. 네. 클로. 예, 아무튼, 오, 오, 안녕하세요. 아, 자, 인포로 해볼까? 인포는, 자, 여기서 지금 저 보고 있거든요. 자, 그냥 임무 수행하다가 가는 것처럼 가고, 그 다음에 벤트 어디 있어? 벤트 어디 갔는데? 벤트, 아, 이런 건 진짜 어렵다. 오, 진짜 눈치 보고 있는데, 그래도 킬. 진짜. <laughs> 오, 한 명 죽었습니다.
수송관 박재수부터 저들의 근거지를 알아냈다는 신뢰도 싸웁니다.
과연 누구 투표했을까요?
우리의
오호, 검정이 딱 걸렸네요.
어차피 저들의 공격도
검정이 어디 있지?
최대한 무력을 사용하여 제자를
검정이 뭐 어디 있을까요? 오, 나 바뀌었다. 아, 얘네 살려줄까요? 네, 살려줍시다. 살려주고요. 이 검정이 어디 있지? 검정이 어디 있어? 얘는 아니잖아요. 얘는 아닌데.
얘 아닌데 어디 있는 거야, 검정이? 나를 투표하다니. 인포가 갑니다. 여기 없을 것 같은데. 아까 이거 제가 죽였잖아요. 응? 어디야? 검정이다. 나이스 킬. 뭐야? 노랭이. <clears throat> 노랭이도 찾고 싶다. 아까 노랭이 어디 본 것 같은데. 노랭이. 노랭이 어디 있을까? 나를 투표를 해버리더니 금세 찾아버리네. 기획하면서 kill! Yes! 좋습니다. 오이? 뭐요? <laughs> 뭐야? 어떻게 된 거야? 합체했어. 잠깐만요. 이거 합체 실험입니까? 합체 실험? 네, 뚝배기. <laughs> 웬만하면 진짜 아플로 진짜 거의 안 되겠네요. 아플로 대신 완자가 돌아. <laughs> 완전. 예, 해 터지겠죠? 아플로 참격으로 합시다. 예, <laughs> 이겼습니다. 일단은 클로원 모드로 전환해볼게요. 검정이는 좀 됐다. 뭐 어떤 뚝배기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집무실에 계십니다. 그렇지 않아도 지금 영남 시작이
예. 게임 맞네. 점을 눌렀다. 뚝배기 어디? <laughs>
잠깐 사이에 말이죠.
왜 계속 가는 거야? 재밌어? 재밌는 거야? 아니면은 그냥 그냥 이 방송 노잼이어가지고, 아니 그 재미없어가지고 하는 거야.
세미님도 있네요. 세미님도 들어오셨네.
야,
혹시 그런 말씀하시죠?
네가 악플러잖아. 여기 나 다 보이거든 댓글에. 경찰도 네 방송 재미없다고 돌아가라 한 거 같은데 나는 죄가 없어서 그냥 조언한 거야. 그리고 아예 고소야. 내가 농제는 고소하게 응 나밖에 안 봐. 노잼 방송 특 보는 사람 없음.
안 달았죠, 이분은.
난 유튜브 안 해. 너처럼 노잼 방송할 거면 안 하고 말지.
이분은 악플 안 달았어요.
꼬이리버서는 아직도 로블록스 하지. 이거 다 네가 쓴 거야. 정말로 할 때 사과 삭제하고 지금 나한테 사과해. 사과하면 내가 목숨만은 살려줄 수도 있다.
예, 너무
야, 그럼 악플은 악플 아니면 뭐냐?
신고하겠습니다.
악플 아니면 뭔데?
신고됐습니다. 잘 가십시오.
사과? 야, 꽃게왕. 지금 이게 사과야?
차단시키고.
정중하게 사과하라고. 자, 도리님. 지금 꽃게왕님이 어제 그 했던 꽃게왕님이 지금 저한테 악플을 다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와서 자, 여기 사과. 사과 그 이모티콘 보내지 마시고, 예, 댓글로 깬 탐정님 죄송해요. 앞으로는 제가 반성하면서 살게요. 이 정도면 난 봐줄 수도 있거든. 진짜. 이거지. 사과 말이 되냐? 그러니까요. 시청자 연예인 감사합니다.
예,
제가 평화롭게 하는 라이브 중, 라이브 중인데 얘가 지금 전부 다 제가 야, 그냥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인지 안 보이지?
예, 예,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게 신고를 했고요.
라이브 중.
야, 니 계속 그렇게 할 거면 내가 진짜 나중에 무시할 수도 있어.
예, 두어두어즈님, 이거는 좋은 분입니다.
사과 그러면 그러니까 정중하게 해라 좀. 어? 네가 만약 여기서 진심으로 반성하고 그렇게 사과를 한다? 난 봐줄 수도 있어.
예, 사과를 하세요.
사과 줬는데 아니 설마 이거 말도 못 알아듣는 건 아니겠지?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안 되겠네요.
이 진짜 이 녀석 알아. 내가 사과는 뜻이 왔는데 악플로가 아니 사과는 그 사과 뜻이 아니 먹는 사과 말고 뭐 예를 들면 네가 이렇게 그 상대방을 쳤어. 그럼 사과를 해야지. 미안해. 내가 때려서 미안해. 아니면 너는 그럼 어떻게 달래 그거? 야, 그럼 일단 너는 그렇게 악플 달아서 죄송합니다 게임 탐정님 이렇게 하면 되잖아. 내가 게임 벌레라고 바꾸라 했잖아.
야, 이건 진짜
뭐라는 거야 또. 아, 나 진짜. 일단은 세민이 만났고요. 세민이 만났어요. 이게 계속 뭐라고 하는 거야? 어? 내가 그래서 어몽어스도 졌고 너 미치겠다.
웬만하면 좀 사과를 하면은 참 좋은데, 예, 사과 안 하니까 문제죠.
너가 먼저 사과해. 야, 사과를 야. 야, 그럼 일단 이번 사과해.
너가 먼저 사과해? <laughs> 웃기고 있네.
악플 달아서 죄송합니다 하면은 나도 하면서 미안해.
진짜.
하고.
야, 저분 사과를 끝까지 안 하네요.
야, 꽃게왕. 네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 난 그걸로 참교육을 해줘야겠어.
예, 참교육을 해야죠.
너 때문에 어몽어스에서 졌어. 네가 먼저 잘못함. 잠깐만.
지금 이거 라이브로 네, 올리고 있습니다.
그 어몽어스에서
이거
그 어몽어스 한 사람이 너였어?
꽃게왕님은 다 잘못했네요.
어몽어스 한 사람이 너일 리가 없잖아. 너일 리가 없는데. 진짠가?
지금 악플 다는 분은 지금 아예 그냥 커뮤니티 올렸으니까 할 말이 없겠죠.
근데 왜 악플 다는 건데? 그러니까 왜 악플 다는 건데? 난 악플 다는 사람이 이해가 안 가요. 어? 그러니까 질수이고 게임은 이기거나 지거나 둘 중 하나라고. 나쁜 놈. 야, 네가 더 나쁘다. 어? 이 요석이. 어? 야, 너 하늘이 무섭지 않냐? 어? 어, 진짜. 그리고 하나.
진짜 너무 보들보들하거든요 지금. 어몽어스 GC 그만 다음에 멍멍 그걸 그러나? 신적인 영웅 키우는 개야? 되게 편드네. 아니 도리님은 제가 제 구독자예요. 저도 그 도리님 구독자고. 어? 아, 뭐
오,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세미님이었어요?
구독자인데 왜 이렇게 왜 내 라이브 방송에서 그 라이브 할 때 다는 걸까 앞으로?
아, 아이고, 예.
야, 그러면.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